절까지 함께 한 목소리로 읽으시겠습니다. 이튿날 천부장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진상을 알고자 하여 그 결박을 풀고 명하여 제사장들과 온 공회를 모으고 바울을 데리고 내려가서 그들 앞에 세우니라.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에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겨노라 하거늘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바울 곁에 서 있는 사람에게 그 입을 쳐라 명하니 바울이 이르되 회칠한 담이여, 하나님이 너를 치시리로다. 네가 나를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 하니 곁에 선 사람들이 말하되 하나님의 대제사장을 네가 욕하느냐. 바울이 이르되 형제들아, 나는 그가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하였노라. 기록하였으되 너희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더라. 바울이 그중 일부는 사두개인이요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그 말을 한즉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사이에 다툼이 생겨 무리가 나누어지니 이는 사두개인은 부활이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 하고 바리새인은 다 있다 함이라. 크게 떠들새 바리새인 편에서 몇 서기관이 일어나 다투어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니 악한 것이 없도다. 혹 영이나 혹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으면 어찌하겠느냐 하여 큰 분쟁이 생기니 천부장은 바울이 그들에게 찍혀질까 하여 군인을 명하여 내려가 무리 가운데서 빼앗아 가지고 영내로 들어가라 하니라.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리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사도행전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은 바울이 삼 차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에 머무는 동안 유대인들이 바울을 어, 음해하고자 가, 거짓 증거들을 가지고, 가지고 주장하고 또 선동하여서 백성들을 선동하여서 폭행하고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그러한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예측하지 못하였던 일들, 그 하나님께서 어, 여러 가지 어, 이, 예측하지 못하였던 그러한 하나님의 감, 간섭을 통해서 바울을 위기에서 모면하게 하시는 것들을 우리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오늘 로마서 이십삼 장 이 상반부는 예루살렘의 소요, 소요 가운데에서 벗어난 바울이 이제 로마 군대에 의해서 로마로 수송되어져서 바울의 마지막 사역이 앞으로 로마에서 어떻게 진행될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십일 절 말씀을 한 번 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우리가 먼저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에서 하나님이 바울을 어떻게 위기에서 예상하지, 예스, 예측, 예상하지 못하였던 방법대로 인도하셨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십일 장에서 바울이 특별히 예루살렘 교회의 장로들의 권유에 의해서 유대인들의, 유대인들이 자신에 대해서 율법을 폐하는 자라, 자다라고 하는 그런 오해를 없애기 위해서 정결의식을 어, 하라고 그렇게 권면하였습니다. 바울은 그래서 유연한 태도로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그곳에서 예루살렘의 성, 어, 정결의식을 하기 위해서 그런 올라갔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갔던 바울을 오히려 성전과 율법을 모독하는 자라고 유대인들이 누명을 씌우게 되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 성전을 지키는 것, 그것은 유대인들이 섬, 유대인들이 강조하는 그 선미사상의 근간이 되는 아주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바울이 이방인을 데리고 어, 이방인이 들어갈 수 없는 그 안쪽 뜰까지 들어가, 들어갔다라고 하는 그러한 어, 추측이 유대인들을, 어, 유대인들이 일어나게, 일어나게 만드는, 그래서 달려들어서 바울을 끌고 어, 성 밖으로, 예루살렘 성 밖으로 나가서, 성전 밖으로 나가서 그를 죽이게 만드는, 죽이고자 하는 그러한 일까지 만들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놀랍게도 로마의 천부장이 이 소식을 듣고 달려와서 군대들을 통해서, 군대를 동원하여서 바울을 포박하여 살려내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이틀이 지나서 바울이 어떤 잘못을 저질렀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천부장은 공회의 유대의 지도자들과 또 바울을 함께 모이게 하였습니다. 우리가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우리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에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하거늘 대제사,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바울 곁에 서 있는 사람에게 그 입을 치라 명하니. 바울이 지금 공회 앞에서 자신을 변호하고자 말을 시작하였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말을 시작하자마자 판결석에 앉아있던 대제사장이 바울의 입을 치라라고 이렇게 명하, 명령을 하였습니다. 이것은 재판석, 재판석에서, 재판장에서 일어나기 힘든 그러한 이례적인 사건이었습니다. 레위기 십구 장에 보면 유대인들의 재판은 불의를 행하지 말고 또 가난한 자와 세력 있는 자라도 편을 가르거나 또 두둔하지 말고 공의로 재판하라, 그렇게 모세 율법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재판은 공정한 재판이어야 하고 변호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 이례적인 것이었, 일반적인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오늘 재판관은 마치 바울이 죄수인 것이 판결난 것처럼 그의 입을 치라라고 이렇게 명하였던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바울은 대제사장에게 어, 비난과 또 그의 불의에 대한, 에 대해서 비난하고 저주까지 하는 그러한 말을 하였습니다. 우리가 삼 절에서 오 절 말씀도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이르되 회칠한 담이여 하나님이 너를 치시리로다. 네가 나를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 하니 곁에 선 사람들이 말하되 하나님의 대제사장을 네가 욕하느냐. 바울이 이르되 형제들아 나는 그가 대제사장인 줄을 알지 못하였노라. 기억하였으되 너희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더라. 실제로 전쟁사에 보게 되면 오늘 이 바울이 대제사장 아나니아에 대해서 어, 저주하였던 그 말대로 그것이 예언적인 말이 되어져서 십 년이 채 못되어 유대인들이 자유를 얻기 위해서 로마 군, 로마와 함께 어, 로마, 로마를 대항해서 일으킨 그 전쟁에서 유대교의 열심 당원들이 이 아나니아를, 제사장 아나니아를 죽이는 그러한 일이 있게 됩니다. 또한 바울은 오늘 대제사장을 향해서 뭐라고 하였습니까? 회칠한 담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하였습니다. 에스겔서 십삼 장에 보게 되면 이 회칠한 담에 대한 비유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것은 회칠한 담이 폭풍이 지나가게 되면 금방 씻겨져 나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 있던 여러 가지 부패하고 더러운 것들이 드러나게 되는 것이 드러나게 된다라고 하는 경고의 말씀으로 하셨던 말씀입니다. 또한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 보게 되면 예수님도 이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회치만, 회칠한 무덤들, 무덤 같으니라고 그렇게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그들의 차려입은 겉옷은 화려하고 아름답지만 안은 썩고 죽은 사람의 뼈와 뼈와 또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오늘 대제사장의 불의에 대해서 바울의 반응이 놀랍지 않습니까? 바울의, 바울이 자신의 입을 얻어맞은 그 모욕적인 일에 대해서 바울이 아마 화가 치밀어서 그렇게 행동하였던 것입니까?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의 우리가 선교 여행을 우리가 그동안 쭉 지켜볼 때에 바울은 동족들의 그 수많은 배신과 또 모함과 또 돌던짐과 폭력과 심지어 죽이려 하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바울은 그들에게 일일이 응대하지 않고 늘 견디며 도망다니면서 복음을 전하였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에는 나의 간절한 기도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하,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기 원하노라 라고 그렇게 말하였습니다. 오늘 이 바울 곁에 섰던 한 사람이 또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네가 감히 대제사장에게 이런 말을 하느냐라고 이렇게 얘기하였습니다.
그때 바울은 성경 말씀을 인용해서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라는 성경의 그런 말씀을 얘기해 주었습니다. 이 말에 대해서 어떤 성경학자들은 바울이 정말로 재판석에 있던 사람이 대제사장인 줄 모르고 그렇게 말하였다라고 말을 합니다. 또 다른 학자들은 바울이 대제사장인 줄 알고 있었지만 대제사장이 어찌 율법을 어기고 그렇게 판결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비난조로 얘기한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후자가 좀 더 정확한 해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율법에 정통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삶의 자리에서도 늘 율법을 준수하기를 힘썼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이 오늘 대제사장에게 이러한 비난의 말, 또한 그를 정말 비판하는 말을 한 것은 그의 의도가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울은 그가 전하는 그 복음, 그 복음을 전혀 받아들이지 않고 거부하는 유대인과 또 유대인에 대표되는 대제사장에게 회칠한 벽이라고 얘기하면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임을 그는 경고하, 경고하기를 원하였던 것입니다. 이렇게 공회에서 바울을 향한 비난과 화가 점점 극도로 치닫고, 치독, 치닫고 있는, 치닫고 있는 이러한 상황에서 또 한 번의 예상치 못한 사건으로 인하여서 바울이 위기에서 모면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육 절과 팔 절 말씀을 우리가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그중 일부는 사두개인이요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심판을 받노라. 그 말을 한즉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사이에 다툼이 생겨 무리가 나누어지니 이는 사두개인은 부활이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 하고 바리새인은 다 있다 함이라. 바울은 자신을 계속해서 변호하면서 지금 자신이 이 공회에 서 있는 이유가 바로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에, 부활되신 그 예수님을 증언하기 위함이다라고 그렇게 얘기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사이에 큰 분쟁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두개인들은 부활과 천사와 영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그렇게 믿었고, 또한 바리새인은 그것을 다 믿었, 있다라고 존재한다라고 믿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어떤 바리새인들은 심지어 바울을 두둔하면서 그에게 악한 것이 보이지 않는다. 또 그가 지금 만약 천사나 영이 이 사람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라면 어떻게 할 것이냐라고 이렇게 반문하였던 것입니다. 이러한 분쟁이 점점 거세지자 이 둘 사이에서 바울이 죽임을 당할까봐 천부장은 군사, 군사들에게 명하여서 바울을 끄집어내어 병영 안으로 데려가게 하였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바울이 당한 이 고난의 또 위기의 순간에서 예상치 못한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섭리 가운데 인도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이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종교 지도자들은 어떻습니까? 그들은 하나님을 열심으로 섬긴다고 하면서 오히려 바울의 복음 전파를 방해하고 점점 복음으로 멀어져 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깊이 생각하고자 하는 것은 과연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이 하나님의, 하나님을 섬기기에, 섬기는 일에 열심히 있고 그것을 힘써 지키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율법을 지키는 일에 최선을 다하여, 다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해서는 안 되는 일, 해야 되는 일, 이 율법을 육백십삼 가지로 나누어서 그것을 정말 삶에서 지키는 일을 힘쓰고 또 그것을 가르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율법을 따라 지키고 성전을 거룩하게 지키기를 힘쓰는 자들이었는데 이들은 정말 하나님을 잘 섬기는 자들이었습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 자, 자는, 자는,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는 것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 길인 것입니다. 오늘 바울과 이 종교 지도자들의 차이점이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사는 사람이었고 이 종교 지도자들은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잘 섬긴다는 것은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잘 섬긴다는 것을 바울은 그의 삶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바울이 처음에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하면서 그는 율법을 따라서 교회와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을 핍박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눈에는 죄인을 가까이하고 죄인을 용서하고 구원해주고 또 죄인들을 위해서 살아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마치 율법을 어기는 자로 보였기 때문이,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빛 가운데 만나게 되었을 때 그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는 그와 함께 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그는 사는 삶으로 변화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는 자신이 핍박하던 이방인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사도로서의 삶으로, 삶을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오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모습을 보게 되면 그들의 모습이 참으로 참으로 어처구니가 없다는 것을 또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들이 처음에는 바울을, 바울이 율법과 성전을 모욕한 일에 대해서 그들은 고발하고 그것을 서로, 어, 그것을, 어, 그들은 고발하는 일에 초점을 맞추고 그들은 히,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러다 바울, 그러자 바울, 그러다가 바울이 죽은 자의 부활에 관한 소망이 있다는 얘기를, 즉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얘기를 하자 그들의 관심이 무엇으로 바뀌게 되었습니까? 그들은 서로 자신이 믿는 교리, 그 교리에 초점을 맞춰서 서로 싸우게 되었던 것입니다. 서로 자신이 갖고 있던 신념과 확신이 더 옳다는 것을 주장하기 위해서 소리를 지르고 큰 분쟁을 일으키게 되었던 것입니다. 반면에 바울은 이러한 위기 상황 가운데서도 무엇에 초점을 맞추고 있었습니까? 그는 자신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또 영원한 소망이 되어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일을 위해서 늘 그는 그의 삶을, 그의 생명도 아끼지 않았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 우리가 보았듯이 그는 바울은 이렇게 늘 고백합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아끼지 아니하노라. 사람은 자기 속에 있는 것으로 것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한 사랑은 그 마음, 그 삶에서 무엇이 드러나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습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반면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지 않는 사람은 무엇이 삶에서 드러나겠습니까? 자기의 생각과 또 사상과 자기의 관심과 그런 목표가 삶에서 드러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긴다고, 섬기는 우리들에게 무엇이 드러나고 있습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의 옳음과 또 우리의 의로움이 드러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주장을 위해서 분을 내고 우리가 옳다고 하는 것을 위해서 화를 내고 남을 때로는 비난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는 비록 억울한 일을 당하고 힘든 일을 당하고 어떠한 고난을 당한다 하더라도 우리의 삶 가운데 드러나야 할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불러주셨습니다. 우리는 율법을 통해서는 결코 하나님을 잘 섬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율법을 잘 섬기려고 하면 오히려 율법을 섬기지 못, 잘 지키지 못하는 자들을 비난하게 되고 냉소하게 됩니다. 또한 우리가 성전을 잘 섬기는 일만 가지고 하나님을 결코 잘 섬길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오히려 종교적인 사람으로 만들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율법으로나 또한 성전을 잘 지키는 것만으로 결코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될 수 없는 것을 아시고 예수님께서는 친히 이 땅에 우리 가운데 와 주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율법을 완성하시고 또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예수님의, 예수님께서 참 성전이 되심을 우리에게 알게 해주셨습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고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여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잘 섬기는 저와 우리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을 잘 섬긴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생각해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하면서 하나님 유대교 종교 지도자들처럼 자신의 열심을 드러내고 또 우리의 옳음을 주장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 잘 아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여서 우리의 힘으로는 결코 율법을 지키고 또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우리들이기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나의 주님이 되시고 내 안에 계시는 그 주님이 늘 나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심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하나님 주님의 주님의 그 길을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그 길을 우리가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함을 받게 하시고 또 우리 삶 가운데 주님의 주님만이 드러나는 그러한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구 장 함께 찬양.